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소은입니다. 오늘은 마을이 예쁜 해양리 마을에 왔어요. 야, 이게 어르신 집인데 되게 집이 옛날 그대로 보존되어서 너무 예뻐요. 보세요. 옛날에 이게 쌀 두지 해가지고는 쌀 나락 같은 놔두고 이게 번호도 있네요. 1, 2, 3, 4, 5, 6, 7, 8. 아, 예, 조금 찍고 있어. 많이, 농사 많이 안 짓고 조금만 짓고 있어요. 야, 할머니가 당뇨가 계셔가지고 몸이 좀 안 좋으셔요. 걷는 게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, 할머니가 그 엊그제 딸이 다녀왔는데 그래도 딸이 또 보고 싶은가 봐요. 절 보면서 딸 같다면서 <laughs> 그 손을 잡아주시더라고요. 그래, 가끔씩 놀러 오라면서 놀다 가라고 했는데 제가 또 일이 있어서 이제 인사만 했는데, 그래 다음에 사탕 사드린다니까 사탕보다는 빵이 좋다고 하셔서 차에 빵이 있어서 갖다 드렸어요. 할머니 오래 사세요. 모두들 안녕.